답변 부탁드립니다.
배역에 몰입돼서 못 빠져나오는, 저는 박하사탕 때 그랬던 것 같아요. 저 경험도 많이 없었고 굉장히 또 나름 현장 자체가 좀 호되했다고 생각을 했고 모든 게 다 처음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 영화에서 나오는 의상을 입고 일상생활을 했거든요. 그렇게 살았거든요. 6개월 정도를. 그러고 나니까 이게 저간에는 못 빠져나왔다는, 지금 생각, 그 후에 생각해보니까 못 빠져나온 거였다고 하더라고요. 인터뷰 하다가도 기자랑 울고 많이 울었어요. 끝나고 나서 한참 후에도 몇 개월 갔던 것 같아서 되게 좀 개봉되면서 많은 시선을 받고 좋았다가 되게 또 힘들었던 작품입니다. 그게 또 이후에 그게 또 모든 영화가 그 영화와 비교가 되면서 굉장히 또 힘들어하고 또 제 자신도 잘 못 빠져나왔던 것 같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저는 뭐 촬영이 끝나면 생각보다 되게 잘 빠져나오는 배우고요. 근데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나서 문득 과거에 찍었던 영화가 생각나면서 이렇게 쑥 들어갔다 나오는 그런 적은 있었던 것 같고, 집에서는 뭐 형 같고 친구 같고 뭐 무섭다가도 되게 엉터리 같은 아버지입니다. 네.
저는 경우 선배님 말씀처럼 이 영화가 저는 뭐든 다 처음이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너무 이 태식이를 사랑하게 <laughs> 돼버려서 촬영 중간에 감독님이 너무 미운 거예요. 대본에 태식이가 여정이 손 한 번 잡아주질 않고 잘했다 칭찬 한 번 해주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촬영하면서 감독님을 되게 혼자서 미워했었어요. 그게 아마 제가 너무 몰입 제 나름대로 해서 그런 게 아닐까 <laughs> 생각해 봅니다.
예, 저도 뭐 그렇게 그게 그런 적 없습니다. 저는 그런 거 없고, 예, 그리고 집에서 아버지로서 뭐 애 엄마 그러는데 뭐 애 하나 더 키우는 것 같다 뭐 그 정도입니다. 예.
일반적으로 연극 배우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한 석 달 전부터 성격 분석에 대해서 연구를 합니다. 그래서 걸음걸이라든지 습관이라든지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러한 부분들의 과정들을 다 거쳐나가기 때문에 사실 끝나고 나서는 이게 마약 같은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 왜 이때 내가 조금 더 잘하지 못했지? 더 잘하지 못했지? 그 정도로 많은 부분에 대해서 작품에 대한 것들은 오래 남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관객들에게 알렸던 작품이죠. 그게 기억 남을 정도로 아직도 그 영화에 대한 그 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집에서는 딸과 사귀는 남자친구 정도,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그럼.